어머니 안녕하세요.
어리세 때에 앉아. 야, 수녀, 그 가방을 다 그거 하고 많이 가방을 아니.
어머니 어디서 오셨어요? 어디에서 오셨어요?
서울이야.
서울이요? 아, 너무 고우세요.
이찬원 화이팅!
와,
이찬원 화이팅!
찬또배기. <laughs>
진또배기, 진또배기.
감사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
감사합니다.
와.
그거 커피숍에서 줘요. 갈래요? 나랑?
모델 좀 해주세요, 여기.
아니,
모델 좀 해주세요.
아, 저쪽으로 가서 찍어. 이거 저기 커피숍 가면은 줘요.
저 건너편에 있어요?
네. 건너편에.
저거 하나 갔어요.
지금은 가셔야 돼요.
이제 가래요?
네.
나도 노란 한복 있으면 이거 입고 오고 싶다.
하루 종일? 네.